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로 십칠 절 말씀을 같이 교독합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같이 씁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이렇게 성령 하나님과 임재와 더불어서 인증해주고 있는 이 소식이, 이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이 기록을 읽어보면 어, 세례 요한이 이렇게 질문한 대로 이렇게 좀 납득할 수 없는 어, 그러한 어, 이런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 먼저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말이 십오 절에 나와 있는데, 예수, 죄송합니다. 아, 이, 이 내가 당신에게, 그 전에 나옵니다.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왜 당신께서 이렇게, 십오 절은 좀 이따 인용하겠습니다. 왜 당신께서 세례를 받, 오히려 내가 받아야 되는데 당신이 왜 세례를 받습니까? 저는 당신을 준비하는 자고 오히려 예비하는 자인데, 즉 어, 나는 이렇게 하나의 심부름꾼에 불과하고 진짜 주인공은 음, 당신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어찌하여 제게 세례를 받으시려 합니까? 라고 했을 때 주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십오 절 말씀을 이제 읽어보시죠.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와 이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했다고 됩니다. 예수께서 그것에 대한 의문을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이렇게 세례를 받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룬다. 의를 이룬다. 이렇게 이제 대답이 되는 겁니다.
얼른 이해가 안 되죠. 어, 이렇게 말하면 얼른 이해가 안 됩니다. 도대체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이 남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의가 무엇인가? 그 의를 이해하게 될 때 이 본문 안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의도하심, 말씀을 통해서 의도하심이 분명히 밝혀지는데, 그 의가 뭐냐 하면 여기서 의의 개념이 앞으로 계속 나오게 될 겁니다. 산상 오 장부터도 산상수훈에서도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의라든지 혹은 또는 하나님의 백성의 의라든지 이런 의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분명하게 이해를 하고 가야 앞으로 계속 이 말씀이 계속 확장이 되는데 그 말씀을 다 담을 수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의란 근본적으로 바름 또 정확함 이런 개념으로 발을 옳을 의자를 써서 칭의를 받았다, 이것은 너희가 옳담을 받았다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바름 그러면 의 그러면 아 내가 내가 어, 의로운 사람이 되었다, 내가 바른 사람이 되었다는 것으로 이렇게 딱 생각을 하기 마련이죠. 당연하죠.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이 구약과 신약을 통틀어서 오늘 이 마태복음에 나타난 이 의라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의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신실함을 나타내는 바른 관계를 말합니다. 바른 관계. 예, 어떤 내가 이렇게 되었다라는 개념보다 관계 용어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미하는 바른 관계. 그러니까 이와 같습니다. 어, 바른 관계라는 말을 생각해 주시고 어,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드러나는 바른 관계. 하나님이 구약부터 시작하여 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택하시고 이 백성을 복 주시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아브라함부터 시작됐죠, 그 약속은. 그리고 결국 그것은 만민, 모든 사람이 아브라함을 통하여 복을 받는 겁니다. 그리하여 열방이 열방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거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거다 하는 그러한 약속이 구약에 있는 내용 가운데 약속으로 실려 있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하심, 일하심이 바른 관계로 나타나는 것을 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의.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이 이 모든 약속을 절대 이렇게 변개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절대 후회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이루십니다. 예컨대 하나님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나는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 자녀가 되리라고 하는 것을 신실하게 지켜내는 것을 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른 관계를, 그래서 예수가 한 의로 이 땅에 나오시죠. 예수가 이 땅에 하나님의 한 의, 바른 관계를 맺게 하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목하지 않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지금 하나님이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이게 죄 가운데 떨어져 있잖아요. 떨어져 있는 인류에게 한 의가 나타납니다. 바른 관계를 맺어줄 사람이 나타나는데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것을 구약에서 이사야 오십삼 장에서 보여주죠. 어린 양 같은 한 존재가 나타나 구원자로 이 땅에 나타날 것인데, 예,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고 죽음을 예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합니다. 너희의 구원자를 내가 보내줄 거다. 어렵고 힘들고 나라가 결단나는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한 말씀입니다. 마지막 날에 내가 전부 다 회복시킬 거다. 지금 너희가 비록 어려움을 겪고 힘든 인생을 살고 나라가 망해가는 모든 상황 속에 있으나 선지자들의 메시지는 그것이었습니다. 회복시킬 거다. 이것이 신실하신 하나님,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실성, 이것이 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의의 백성이라는 건 뭐냐면 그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백성을 말합니다. 의의 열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결국 그 의의 백성으로 살아서 나타내는 삶의 결실을 의의 열매라고 하고, 이것이 이 모든 신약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에 대한 모든 일을 하나님의 약속을 이뤄내시는 주님이 행하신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연결됩니다. 신실한 약속을 지켜내시는 하나님, 네, 그것을 의라 하시고, 오늘 예수가 어떻게 합니까? 예수가 하나님이 보내신 자로 어, 그렇게 이 땅의 모든 인간의 죄를 다 뒤집어 쓰고 어, 전부 집어 쓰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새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사 우리로 하여금 새 사람으로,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이 모든 내용이 세례에 담겨 있습니다. 세례, 즉 우리가 세례의 근본 개념, 물에 잠겨 우리의 죄에 된 모든 이 삶이 다 죽는 겁니다. 그리고 부활 생명으로 다시 일으킴을 받는 것이 세례죠.
이 세례를 친히 예수님이 오늘 요한으로부터, 하나님이 보내신 요한으로부터 예비하게 하시고 친히 온 인류를 대신하여 먼저 그 길을 걸어가는 예수께서 모든 인간을 대표하여 친히 세례를 받는 겁니다. 세례를 받음으로 어떻게 합니까? 예, 앞으로 오는 모든 사람이 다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새 생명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되어 그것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이 메시지가 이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겸손하게 그것을 받으십니다. 받으시고 하나님이 인쳐줍니다. 그것이 뭐냐면 십육 절, 십칠 절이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임재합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임재합니다. 음성을 들려줍니다. 그리고 그 음성을 통해서 이 예수는 내가 사랑하는 내 아들이다 얘기합니다. 즉 내가 보냈다 이 뜻입니다. 내가 이제 확증시켜준다. 왜냐하면 안 믿으니까요. 사람들이 믿을 수가 없잖아요. 사람들이 믿지를 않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마찬가지뿐 아니라 일반 대중도 거의 믿지 않습니다. 그저 고침을 받고 어, 이렇게 좀 새로운 메시지를 전하니까 이렇게 많이 따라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예수님은 사역도 시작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제 이 하나님 나라 사역을 시작하기 위하여 이제 준비를 시키고, 요한을 통해서 준비시키고, 이제 그 하나님의 음성과 인도하심을 통해서 이 예수를 통해서 의의 통치를 시작하겠다는 뜻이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아들이다 하는 것은 이, 이 사람은 내가 내 모든 영광과 그 모든 계획을 이루기 위하여 내가 보낸 자이며 그리고 너희를 위하여 예, 모든 구원을 이룰 자임을 인증하는 이야기죠. 근데 우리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시면 이 하나님의 말씀의 음성이 들리고 하는 건데, 이걸 그냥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그냥 이렇게 들어보면 아, 이게 하나님 말씀이 당연히 들리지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 생각하는데 이게 간단한 얘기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 맥락, 이 지금 말씀의 맥락에서 보면은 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 그 전까지는 어땠나요?
그 전에 사백 년 전부터 자기 백성을 향하여, 아니 온 인류를 향해서도 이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이 침묵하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지 않습니다. 선지자도 보내지 않습니다. 무려 사백 년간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환경에 있습니까? 페르시아의 점령당해서 고통받고, 그 다음에 그리스 통해서 또 제국을 통해서 고통을 받고, 지금 이 시기는 로마를 통해서 또 고통을 받습니다. 이 매정 외세의 침탈에 의해서 계속 고난과 어려움과 나라가 온전할 리가 없는 거죠. 이 백성이 여러분 사백, 무려 사백 년간 중간에 잠깐 독립된 시기가 있었습니다만 이 백성들이 얼마나 곤고했을까요? 그럴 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이 보시는 이 하나님의 이 모든 이 사랑의 마음을 통해서 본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하지 않았어요. 음성을 들려주지 않았어요. 얼마나 힘들었겠다는 거죠. 그런데 마침내 하나님이 사백 년 만에 역사적으로 말하면 그 안에 섭리는 있었겠습니다만 하나님이 음성을 지금 들려주십니다. 말씀합니다. 말씀의 임재가 시작된 겁니다. 예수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이 역사 안에, 이 현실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 하나님의 뜻이 임하여 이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의 시대를 활짝 여는 것이죠. 새 시대를 여는 겁니다. 예수의 시대를 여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예수의 시대를 여는 것이죠. 거기에 이 말씀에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이게 그냥 아, 말씀하셨구나가 아니라 할렐루야 아멘 이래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은 전혀 놀라지를 않으십니다. 왜? 하나님 말씀을 지금 홍수처럼 듣지 않습니까? C 채널, 구 채널, 하여튼 뭐 씨비에스, 굿, 뭐 여러 가지 많더라고요 보니까. 아이고, 요즘은 정말 설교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진짜 많은 그런 말씀이 들려니까요. 그러나 여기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사백 년간의 말씀이었고, 역시 우리는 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매주일 매주일 우리가 주일마다 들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신중하고 주의 깊게 받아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임재는 그 임재 자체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지혜를 담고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뜻과 목적으로 이끌기 위하여 행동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줍니다. 행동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저를 통해서 뭐 메시지는 전해지지만 또 다른 또 메신저를 통해서 전해지지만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그러니 매주일 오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함께 마음에 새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삼위 하나님입니다. 삼위 하나님이 함께 어떻게 존재합니까? 아들로, 영으로 함께 존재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계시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계시하는, 보여주는 거예요. 실제로 보여주는 겁니다. 어떻게 존재하는가? 하나님의 사랑이시니까 모든 영광과 그 능력을 품은 채 사랑의 연합으로 존재하시는 하나님. 즉 우리로 표현하면 아들, 아들로 예수가 존재하시고 그리고 성령, 영으로 함께 존재하여 지금 삼위일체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현실 속에 임재, 말씀으로 임재하셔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신 것이죠. 이 시대가 지금 이천 년간 계속된 겁니다. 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야 하는 것은 이 말씀의 시대, 즉 하나님의 의의 통치의 시대가 열어진 것이고, 하나님이 한 번 사건을 일으켰으니 이 사건은 돌이킬 수 없습니다. 중단될 수 없죠. 하나님의 일하심을 중단시킬 존재가 없고 그 사랑의 통치를 중단시킬 수 없으니 그것이 지금까지 이루어 오늘 우리에게 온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세례를 받을 때 그것을 확인했던 것이죠. 우리가 고백했듯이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믿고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외적인 표현이었지만 우리는 성령께서 주시는 믿음을 가졌고 지금 믿음 생활을 하고 있으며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 중이었죠. 그래서 우리를 우리의 존재됨을 확인하는 겁니다. 오늘 이 사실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성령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이 연합하여 이 예수를 통하여 새로운 시대를 열고 구원의 시대를 열고 은혜를 시대를 열어 우리로 하여금 오늘 우리가 믿고 세례를 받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그냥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오랜 역사 안에서 계시하시고 인도하시고 그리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마침내 마침내 알아듣지 못하는 이 인류와 인생을 향하여 구체적으로 한 인격 안에 담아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오늘 이 세례 사건의 가장 중요한 의미죠.
이 말씀을 가슴에 담고 우리가 생각해 보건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그냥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확인하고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모든 것은 이 역사적인 사건에 근거하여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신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 우리 인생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잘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삶이고, 우리 교회의 삶이 무엇입니까? 한 몸 된 교회의 삶, 바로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우리 온 지체가 연합되고 그리고 서로 상합하여 그리스도를 통하여 자라가는 그러한 교회의 삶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를 연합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권속이다 이렇게 말을 하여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존재를 분명하게 밝혀주니 저와 여러분의 교회 생활 속에서도 이 하나님의 자녀에 연합된 한 몸된 교회 생활로 여러분의 삶을 풍성하게 갖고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사랑과 은혜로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우리 자녀된 우리의 인생을 이끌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은 그것입니다. 우리의 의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예수를 통해 나타나 그 예수가 온 세상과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 이미 하시고 그 하신 구원의 큰 능력과 그 은혜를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의 삶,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진정한 이 땅 속에 참 인격, 참 사람, 참 인간의 인생을 살도록 우리에게 인생이라는 기회를 주어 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인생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고 바란 뜻을 잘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가? 그것은 간단합니다. 우리 부모 되신 아버지 하나님처럼 우리 부모에게도 우리가 맏형, 이 맏에게 요구하는 것, 그 다음에 자녀에게 요구하는 것을 우리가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저희 기성세대, 그러니까 저희보다 한 세대 앞선 저보다 세대 속에 그때는 다 가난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맏이들이요, 맏이들이 고생을 많이 했죠. 동생들 다 간양하고, 간양한다, 이 표현은 좀 사투리이긴 합니다만, 네. 다 동생들을 케어해야 되고 돌봐야 되고 많은 짐을 많이 졌지 않습니까? 장남들, 장녀들 가서 일하고 그러면서 많은 많은 이렇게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한 놈이 이렇게 말합니다. 학생 때 공부해야 되는데, 어머니, 아버지, 내가 철이 들었으니까, 내가 학생 신분입니다. 철이 들었으니까 나 이제 공부 때려치고 나 이제 돈 벌러 나가겠습니다. 그랬을 때 엄마 아빠가 어떻게 하죠? 야, 철 들었네? 돈 벌러 나가. 이러지 않은, 않았지요. 동생아, 너는 공부해라. 너는 공부해라. 훌륭하게 되라. 공부해서. 공부하고 그렇게 학교에서 훈련을 잘 받아서 너는 훌륭한 사람이 되라. 그게 부모의 심정이었죠. 하나님의 마음은 그것입니다. 네 인생 동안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라. 너의 안에 담긴 예수의 사랑을 가지고 진정한 사랑하는 인생을 한번 이루어 보아라. 한번 이루어 보는 게 아니라 너의 인생의 기회다. 하나님 자녀의 기회다. 그것은 명예요, 거룩이요, 영광이란다. 너희는 거룩한 존재란다. 너는 그냥 살지 말아라. 이 세상이 말하듯 비인격적으로 살지 말아라. 이 세상에서는 언제나 실적, 성공, 그 다음에 어떤 성취가 늘 주인공이란다. 그러나 너희는 그렇게 살 사람이 아니다. 사랑으로 살아라. 나와 누리는 인격적 관계, 사랑의 관계를 통해서 그 사랑의 풍성함을 가져라. 그리고 진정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삶과 그 생활과 그 일상을 살아내라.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증언하라. 네가 약하지, 부족할 거다, 힘들 거다. 왜 그렇지 않겠냐? 너희가 경건히 살고자 하면 핍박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하면 이 세상은 하나님을 원하지 않고 모르기 때문에 너를, 너를 방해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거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겁내지 말아라. 염려도 하지 말아라. 구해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 인생을 살아가라. 그 인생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담겼다. 세상은 모르겠지만, 이 이웃은 모르겠지만, 그러나 세상과 그 이웃이 저 사람은 다르다. 저 사람은 뭔가가 다른 인생을 살고 있다 라는 말을 반드시 할 거다. 여러분, 그, 그 말을 들었던 여기에 믿음의 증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더 거룩하고 더 사랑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참된 창조 때부터 하나님이 그렸던 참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이 땅 속에서 죄악과 탐욕과 우상숭배가 만연하는 이 땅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성장하고 커나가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것을 위하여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약함, 부족함, 연약함 속에 족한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 은혜 속에 거하는 인생, 하나님의 자녀의 행복을 풍성하게 맛보고 누리는 삶의 모든 열매가 이 여름에 치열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행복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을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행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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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그 자체입니다. 우리가 어떤 많은 일과 많은 것을 이루어내는 것보다 그것이 있으면 더 좋겠지만 우리의 기본적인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삶의 추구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다가 겪는 어려움, 힘든 연약함, 부족함 주께 아뢰고 구하며 나아가고 기필코 하나님의 사랑이 중단되지 않는 것을 우리가 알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는 예수가 우리 안에 계셔 우리의 우리 인생을 완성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자비하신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예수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담겨 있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우리 가정을 향한, 우리 가문을 향한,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주께 향한 우리의 마음의 고백을 주 앞에 담으니 오직 주의 뜻대로 우리를 인도하셔서 우리의 각 사람의 모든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